리레 원래 안 바뀌나요? 아, 몰라, 그냥 풀어. 리레 안 바뀌네요. 뭐야, 씨바 왜 죽어? 아, 그럴 수 있죠. 아, 괜찮아요. 뭐 하지? 사냥해야 되는데. 기왕 뭐 낀 김에 할 수 있는 거 없나? 스데미는 다 잡았고 1차 스킬로 카벨 잡기? 아, 근데 1차 스킬로 카벨 잡기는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여러분, 1차 스킬로 카벨 잡기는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아, 요즘 누가 1차 스킬로 카벨을 못 잡아요. 그죠? 자, 1차 스킬로 카벨 잡기 슬래시 블래스트. 자, 그러면 1차 스킬로만 카벨 잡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건 그러면 쓰면 안 된다는 거지. 아무것도. 1차 스킬도 뭐 있냐? Leap Attack? Leap Attack 1차 스킬이구나. 어어어! 오케이, 괜찮아요. 돌진 근데 1차 스킬 아닌데 써도 되냐? <laughs> 패닉도 박으면 안 되는 거야? 아, 너무하네. 1차 스킬 패닉 안 받고 13억씩 뜨는데요? 파이널 어택이 터지는구나. 아, 맞네. 파이널 어택이 터지는구나. 요즘은 다들 너무 세가지고 감흥이 없어. 네, 이렇게 카벨 연습 모드 클리어 해봤고요. 1차 스킬로 스우 잡기? 어때? 아, 1차 스킬로 스우 잡기 이런 거 하지 말고 레이징 블로우 없이 스우 잡기 어때요? 레이징 블로우 없이 스우 잡기. 고? 각? 대폴은 써도 된다는 거. <laughs> 자, 이거 그 점유율 체크하자. 이렇게 해서 1차 스킬로 슉슉슉슉. 이거 왜 이렇게 공속 빠르냐? 잡몹도 이렇게 잡아주고요. 자, 올라가주고 슉 올라가주고 6번 쓰고 슉슉슉슉슉슉슉슉. 오케이, 클리어. 자, 이렇게 패닉 쓰고, 자, 이제 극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극딜 가자. 자, 이거 쓰고, 아, 잠깐만, 극딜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오케이, 이 페이지 바꿔. <laughs> 자, 그 다음에 와가지고는 레엄라 쓰고 점프한 다음에 패닉 받고 데스볼트 쓰고 오라이폰이 극딜이라고. 레엄라 봐가지고 스임미도 써주고 좋아요. 인사이징도 써주고 슉. 자, 피하고 데스볼트 쓰고 레엄라로 클리어. 네, 이렇게 레이징 블로우랑 소버를 안 쓰고 클리어 해봤습니다. 스우 1분 대 컷. 아, 조금 더 센 거 없나? 이지 루시드 솔플 해볼까요? 브랜디시 슬래시로 이지 루시드 솔플. 솔직히 1차 스킬은 에반 것 같고 브랜디시로 이지 루시드 솔플, 브랜디시로 이지 루시드 솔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지 루시드 솔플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나오자마자 소버를 쓰고 패닉, incising 박아주고 소버를 건 다음에 데스폴트를 쓰고 지금 레엄라를, 아 잠깐만, 이거 그거 전투분석 키자. 버프 쓰고 극딜 가야 되는데 안 맞아. 슈발 이거 안 맞는 거 실화냐? 네, 브랜디시로 이렇게 해줍니다. 자, 브랜디시로 해주다가 이제 극딜 갈게요. 극딜 간다. 슉슉슉슉슉슉. 아이, 안 맞아. 이런 브랜디시 잣 같은 놈. 자, 야, 브랜디시 개센데? 맥댐 뜨는 거 봐라. 자, 레엄라도 써주고. 브랜디시가 맥댐 뜨는 건 아니구나. 콤보 데스폴트로 폭탄도 씹어주고.
쓸만한 스킬 써야 되는데 이제 쓸만한 스킬 써야 되는데 끝났죠? 자, 레엄라 쓰고, 아, 죽는다! 이거 죽었으니까는 쓸만한 스킬 쓰고, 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한 거죠. 이제 한 줄 남았거든요. 한 줄 남았는데 여기서부터 중요한 거지. <laughs> 씨발 실화냐고. 소환수 제발 왼쪽. 이거 소환수 오른쪽이면 못 잡는다. 슉. 아, 죽었어요. 자, 여기서 소버 쓰고 여기에 박혀가지고 여기에 딱 붙어가지고 소버 맞추면은 오케이, 소버도 때립니다. 또 데스볼트도 써주고. 야, 근데 데스볼트 쓰자마자 폭탄 나오는 거 아니냐? 자, 이렇게 우리 소버로 오케이 본체 째려주고 레엄라 쓰면은 1 phase clear. 자, 올라갔어. Panic, Incising, 데스볼트 쓰고, 야야야 전투 분석 안 켰다. 야, 이 페이지 전투 분석을 키자. 자, 오라이폰 쓰고, 오, 소환수예요. 소환수 올라갔어. 슉 슉슉슉슉. 오케이. 이렇게 했을 때 대폴로 패턴 파괴해주고 패닉 쓰고 레엄라 쓰고 Brandish 샥샥 갈겨주다가 잡몹도 좀 때려주고 와서 이렇게 때려주고 Instinct 돌아오면은 네, bind 걸고 극딜하도록 하겠습니다. Instinct 돌아오면은. 자, bind 쓰고 7번 8번 요거 쓰고 스임미 쓰고 올라갔어. 요거 쓴 다음에 Brandish 몇 억 되냐? Brandish 40억 대? 하여튼 네, 이렇게 극딜기 넣어줍니다. 극딜 오죠 오죠. 자, Panic, Incising 걸어주고, 아, 데스볼트! 잠깐만, 나 이쪽으로 안 올 줄 알았는데 이쪽으로 와버리네. 자, 내려가면 Shout 쓰고 재미는 있다. 야, 이거 Brandish를 평타로 바꾸고 Brandish 평타로 바꾸고 데미지를 존나 올려주자. 맞네, 사냥이 문제네. 미안해, 내가 헛소리 좀 했어. 생각해보니까 사냥이 문제구만. 자, 폭탄 나왔고 0초일 때 딱 데스볼트를 써가지고 피해주고 올라가가지고 레엄라 쓰고 터트리고. 오케이. 어우, 소환수. 네, 소환수요. 밀리지 마세요. 자, 잡몹도 좀 잡아주고요. 밑에 칼을 박아놔가지고 지금 루시드도 지금 밑에 소버 칼 다 맞고 있어요. 오라에폰이 극딜기네. 아, 데스폴트. 근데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이제 또 그게 나오면 또 여기에서 폭탄이 나와버리면은 뭐야, 잡았네? 네, 여러분, 이렇게 Brandish로 이지 루시드 솔플하기 아주 손쉽게 성공했습니다. 너무 손쉽죠? 자, 이렇게 해서 점유율을 한번 살펴봅시다. 점유율이 데미지, 누적 데미지 순으로 살펴보자면은 1순위는 소버, 역시 네, 소버가 1순위겠죠. 2순위는 파이널 어택, 3순위는 오라에폰, 4순위는 브레이브 슬래시. 브레이브 슬래시잖아. 이거 Brandish가 아니잖아, 씨발. 아, 이게 Brandish구나. 예, 브레이브 슬래시로 잡아봤습니다. 야, 다들 Brandish라 해가지고 Brandish인 줄 알았잖아, 이거. 자, 그럼 이번에는요, 소버, 레옴라, 데스폴트 빼고 이 상태로 Brandish를 써가지고 이 상태로 한번 스우 쏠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Panic, Incising 박아주고, 자, 여기에서 스임미 쓰자. 스임미로 잡몹 좀 제거해주세요. 잠깐만. 아니 근데 야, 스임미 쓰니까 피 절반이 다는데? 자, 이렇게 극딜 걸어주고 7번, 8번 시드 링 쓰고 우리 속삭이를 샥샥샥샥 갈겨주면은 우리 속삭이 브랜디씨가 30억대를 보이는 마술입니다. 브랜디씨로 패닉 받고 브랜디씨로 클리어. 야, 너무 쉽잖아. 오라이폰도 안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오라이폰이, 야, 씨발 이게 뭐야. 오라이폰이 점유율 42%네. 아, 그러면은 야, 이거 오라이폰도 빼야 되겠는데? 오라이폰도 너무 점유율이 큰데 오라이폰도 빼고 스임비도 빼고 그 다음에 블리치 실드도 너무 세. 블리치 실드도 빼! 샤우트 너무 세. 샤우트도 빼! 아니다 아니다. 브랜디시도 빼! 이걸로 스우 잡기. 이 상태로 스우 잡기 어때요 여러분? 이거 뭐 무슨 상태라고 불러야 되죠? 하여튼 뭐 이 상태로 내 콤보 한번, 아 콤보래. 이 상태로 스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Incising 패닉. 잠깐만. 그리고 평타로 콤보 채우고 다시 incising. <laughs> 에반데요? Incising 쓰다가 콤보 채울 때는 평타로 콤보 채워주고, 그다음 또 incising 쓰고 이동하고 incising 쓰고, 자 이렇게 incising 써주면서 평타로 콤보 채우고 incising 쓰고 평타로 콤보 채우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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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마. 오케이 inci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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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닉. 좋아. 슉. 오케이 1페이지 클리어. 여러분 이렇게 <laughs> 예, 이렇게 1페이지를 클리어 해줬습니다. 예, 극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극딜 가자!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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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야, 쓸 때마다 데미지가 낮아져. 씨발. 콤보, 네, 콤보 하고 다시 패닉 incising 쓰고. 뭐야, 클리어 했어? 에, 클리어 했어요. 뭐 언제 클리어했는지도 모르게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너무 쉬운데 근데? incising도 빼자. 바로 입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멀 연습 모드로 입장한다. 자, 들어오면은 아, 전기줄 제발 전기줄. 오우야, 살았어. 자, 패닉 박아주고 또 패닉 받고 콤보 포스 쓰면서 어허 위점으로 올라가주고 또 콤보 포스 쓰고 위점 올라가고 콤보 포스 평타 콤보 포스 패닉 쓰고. 야, 이거 잡몹 어떻게 안 되는데. 패닉으로 잡몹 좀 제거해주고 콤보 포스 쓰고 평타 쓰고 콤보 포스 쓰고 평타 쓰고. 뭐야 이거 왜 꺼졌냐? 아, 꺼진 게 아니라 콤보 다 쓴 거구나. 콤보야 차라. 콤보가 존나 안 차요 진짜. 콤보 포스 도중에 평타 섞는 게 더 잘 되나? 콤보 평타 콤보 이게 좀 더 부드러운 것 같은데? 야, 이거 그거 생겼다. 연계 생겼다. 연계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여러분. 콤보 포스 콤보 포스 평타 콤보 포스 콤보 포스 평타 콤보 포스 콤보 포스 평타 콤보 포스 평타 콤보 포스. 네, 이런 식으로 딜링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 네, 뭐 어디에 쓸지 모르겠지만은. 자, 이렇게 또 콤보 포스 써주고 코 간지러워서 한번 긁어주고 위점으로 올라간 다음에 패닉 콤보 포스 평타 콤보 포스 평타 콤보 포스. 그 다음에 텔포로 이동해주고 패닉으로 잡몹 잡아주고 한 번 더 잡아주고 콤보 포스 콤보 포스 패닉이 안 써져요. 평타 콤보 포스 평타 콤보 포스. 좋아. 그리고 또 패닉 쓰고 이제 엠버링크 쓰고 엠버링크 한번 써주고 콤보 포스 평타 콤보 포스 패닉 쓰고. 오케이, 또 반대로 돌아요. 좋습니다. 이게 빨라지지만 않으면 괜찮아요. 아, 빨라져. 안돼 안돼, 이러면 안돼 이러면 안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올라가. 오케이, 이건 아니야. 자, 위점 써서 올라가주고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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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점 써서 올라가주고 아!
아, 씨발. 위점 써가지고 반대쪽으로 이동해준 다음에 발할라 쓰고 콤보 포스 쓰고, 자, 그리고 이제 슬슬 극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극딜. 자, bind 걸고 극딜 갑시다. 잠깐만, 그게 안돼. 잠깐만, 이게 인사이징이, 아, 인사이징이래. 잠깐만, 이거 이름 뭐야 이거? 데스폴트. 아, 데스폴트가 아니라 이거 Instinct. Instinct 쓰면 콤보 충전 확률 줄어들어요. 아, 콤보 충전 확률 줄어드네. Instinct는 안 쓰는 게 낫네. Instinct 꺼. 자, Instinct 개쓸모없는 스킬 꺼주고, 자, 위점 위점 위점. 오케이, clear. 네, clear 했습니다. 나오면은 bind 걸자. 이제 bind. 자, bind 걸어주고 엠버링크 쓰고, 어허, 슉 슉 슉 슉, 패닉 패닉 슉. 자, 여기에서 밑아래 점프 콤보 포스, 밑아래 점프 콤보 포스. 안되고 위점으로 피해주고, 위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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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점, 전기줄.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든 피했다. 오케이 오케이, 전기줄이 늦게 나와서 살았죠. 자, 위점으로 피하고, 자, 마지막은 밑 콤보 포스 아래 점프로 clear하도록 하겠습니다. 밑 콤보 포스 아래 점프. 크, 이렇게 네, clear 해줬습니다. 굉장한 연계기를 개발해냈습니다. 이렇게 clear 해줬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건가요? 개뻘짓이요.
I won't look back. 'Cause I won't look back. I won't look back.